영어는 명사다. 명사를 전치사로 교체하고 형용사로 수식하는 이 공식 하나면 중학 영단어만으로도 구체적이며 논리적인 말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것 우리 확인했었고요. 그 마지막 카테고리로 영어 면접 저희 함께 하고 있고요. 영어 면접의 가장 마지막 주제 되겠습니다. 자기소개인데요. 자기소개의 경우는요. 나의 장점, 단점, 나의 최고의 성과, 내가 힘들었던 시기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등등의 내용을 종합적으로 말하는 단계이다 보니까 새로운 단어들이 들어올 건 없어서요. 오늘 알려드릴 부분은 지금까지 우리가 정리한 이 명사 구문들을 어떠한 흐름과 어떠한 표현들을 활용해서 speaking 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영어 면접이라는 건 아무래도 인사, 본문, 맺은말 등의 어떤 형식을 갖춰야 하는 스피치이다 보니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는 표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표현과 문장들을 정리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의 흐름 확인해 볼게요. 서두, 인사 정도 되겠네요. 지원 동기를 이야기하고요. 나의 최고의 성과를 이야기한다면 굉장히 임팩트 있는 인상을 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러한 경력들을 바탕으로 나는 어떠한 성과를 내겠다는 비전, 그리고 인사로 마무리해주면 되겠어요. 서두, 인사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표현이요. 처음 인사는 good morning 정도 해주면 좋겠고요. 경우에 따라서 good afternoon 정도. 사람이 많다면 everyone, 그렇지 않다면 ladies, 그렇지 않다면 gentlemen, ladies and gentlemen을 적절하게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일 먼저, thank you for giving me the chance. 찬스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To introduce myself here at this ABC company. 당신의 회사에 와서 제가 자기소개를 할 수 있으니 너무 영광입니다. 라고 말하시면 되겠네요. 비슷한 표현이죠. I'm truly grateful for the opportunity to be here today. 오늘 제가 여기 서 있다니 정말 영광입니다. 이런 표현들 함께 활용해 주실 수 있겠네요. 자, 가볍게 인사를 하고 나면 지원 동기 이야기해주면 좋겠어요. This job attracts my interest in my career. 우리 예전에 확인했던 부분이죠. 당신 회사의 어떤 job이 저의 흥미를 자극시켰습니다. Have built in, 제가까지 쌓아온 어떤 경력과 관련이 있을 때 이런 표현 활용해 주시면 좋겠죠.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자면요. Your company's goals and tasks fit, 잘 맞습니다. 어디에? Really well with what I wanted in this career. 제가 하고 싶은 일과 너무 잘 맞습니다. 또는 what I did in my previous company. 제가 지금까지 해온 일과 너무 잘 맞기 때문에 제가 이곳에 지원했습니다. 또 다른 표현은요. I'm happy about the chance. 아, 저는 지금 이 기회에 굉장히 기쁩니다. 어떻게? To be part of a team. 이 조직의 일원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이런 기회에 너무너무 즐거운데요. That is doing important work in this field. 이 회사에서 특히나 이 부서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정확하게 언급하기 너무 좋은 표현이긴 하죠. 나에게 어떤 표현이 적절할지 상황 따라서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를 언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간단하게 나의 최고의 성과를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언급하실 때는 One of my proudest achievement was 하면서 나의 achievement를 이야기하시면 되겠어요.
우리 지난 시간에 나의 best achievement 같은 경우는 100% growth, shortened the period of time, 어떤 시간을 줄였거나 어떤 매출을 늘렸거나 이런 부분도 정확하게 언급해줬죠. Where I 하면서 what I did, 내가 무슨 일을 했는지를 명확하게 언급해줄 필요가 있겠네요. 그 했던 일이 resulting in 어떠한 결과를 가져왔었습니다 라고 해서 내가 어떤 성과를 냈는지, 그래서 그때 내가 무엇을 했는지, 그리고 어떠한 결과가 나왔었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언급해 줄 필요가 있겠네요. I successfully led, 내가 했던 일을 조금 더 정확하게 언급하자면 I successfully led a project를 리드했는데요. 어떤 프로젝트였는지 언급해주면 참 좋겠죠? Which not only 어떤 beneficial한 outcome을 제가 끌고 나왔고요. But also additional positive outcome. 어떠한 outcome을 가져왔던 일을 제가 프로젝트로서 잘 리드했습니다. involved 되었습니다. experience 하였습니다. 정도 표현하시면 되겠네요. 또 다른 방식은요. Through my effort in 어떤 프로젝트 안에서의 저의 노력을 통해서 I was able to achieve. 저는 어떤 specific result를 achieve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그것은 thanks to my ability of something. 여기도 역시 형명전, 명사를 중심으로 형용사와 전치사로 수식하는 이 구조라면 한 문장 안에서도 구체적인 구문으로 나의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비전으로 연결해 주실 때는요. 어떤 표현이냐면요. In 5 years or 10 years, 5년이나 10년 안에 I become a leader. 어떤 리더가 될 것이냐. Who bring new idea. 내가 너네 회사에서 무엇을 해줄 것인지 정확하게 언급해 줄 필요가 있겠네요. 정확하게 어디 너네 field 아니면 어떠한 industry에 내가 어떤 획기적인 변화를 가지고 올 것이다. 또 다른 방식은요. My goal is 정확하게 얘기하는 거죠. To use my skill, 어떠한 나의 스킬을 사용하는 것이고요. Love for my job, 사랑할 정도로 일을 열심히 해서 뭔가를 make something을 만들어낼 수 있게 할 것이고요. 중요한 건 create follow goals in my industry. 어떤 필드에서 내가 또 다음 단계의 일을 진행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언급해주면 좋겠어요. 다른 방식은요. I believe this job is an important step for me to achieve 내가 다음에 이루어내고 싶은 어떤 골을 여기서 언급해 주시면 좋겠고요. Where I can both motivate my teammates and learn from them. 제가 팀 멤버들을 자극하기도 하고 그들로부터 배우는 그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후에 어떠한 골이나 비전을 성취해낼 것입니다 라고 해서 비전을 언급해 주시면 되겠고요. 마무리로 쓸 수 있는 표현 함께 보실게요. I'm really happy about the chance. 와, 이 찬스를 생각만 해도 너무 기쁩니다. 어떤 찬스요? To work with your team. 당신의 팀과 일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기쁜 거죠. Face new challenges and chances. 모든 도전과 모든 기회들이 너무 즐거울 것 같습니다. If we work together, 우리가 함께 일하게 된다면 we can do lots of good for organizations or company. 어떤 조직이나 이 회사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하게 될 것입니다. 명확하게 언급해 주시면 좋겠죠?
Thank you again for giving me this chance. 저에게 이런 찬스를 주신 것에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하고요. I'm looking forward to. 참 자주 쓰는 표현이죠. 무엇을 학수고대합니다. Possibility of joining your great company. 당신의 훌륭한 회사에 joining하는 것을 growing with it. 이 회사와 함께 성장하는 것을 학수고대합니다. 이런 표현 좋겠네요. 마지막 표현이요. I hope to join your team. 여기에 join할 수 있길 원하고요. Contribute to creating outstanding outcome. 성과를 내기 위해 열심히 일할 것입니다. For this company 정도 활용해주면 되겠네요. 이런 표현들 그리고 우리가 앞서 정리했던 다양한 명사구들을 활용해서 실제적인 문장으로 자기소개하는 영상 여기 링크로 걸어드릴 테니까요. 원어민들이 사랑하는 대명사를 활용해서 어떻게 논리적으로 문장을 연결하는지까지 여러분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지금까지 영어는 명사다. 명사를 중심으로 형용사와 전치사를 수식하는 이 공식만으로도 쉬운 단어로 구체적이며 논리적으로 말할 수 있는 다양한 표현들 함께 확인해 보았습니다. 특히 영어는 명사다. 다양한 쇼츠로 여러분에게 영어식 감각을 넣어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양한 명사 그리고 명사에 어울리는 동사에 반복적으로 노출하면서 영어식 사고와 가까워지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Bye bye.